이거 근데 잡을만 한데요?
이거 근데 데이지 처음에 뽑으면 이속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뽑는 순간 이속 증가 있잖아.
네.
3타 airborne? 3타 airborne, 속박, 평타.
에어본 했을 때 Q 쓰면은 나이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엔마입니다. 유하.
<laughs>
오늘 방송은 어떤 방송이냐? 제가 최근에 이제 미드에서 아이번으로 마스터를 승률 몇 퍼센트죠?
마스터 처음에 찍을 땐 70%였죠.
네, 승률 70%로 미드 아이번으로 마스터를 찍으신 장인분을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신기해가지고 내가 그걸 따라해봤는데 <laughs> 내가 하면 083 나오더라고. 그래갖고 이번에 직접 한번, 네, 엔마 유튜브 최초로 한번 아이번 장인분을 직접 저희 집에 초대해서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와!
<laughs> 저는 예전에 미드 칼리스타 장인이었고 지금은 아이번 하고 있고, 아이번 강의를 해드리러 왔어요. 오늘 처음.
아, 아이번.
예.
와, 어색하다! 와, 짱 어색하다! 자, 여러분, 이분이 뭐 프로 방송인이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진행적이나 뭐 멘트적에서 약간의 어색함은 귀여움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룬, 스펠 이런 거 스킨까지 한 번에.
그러니까 평범할 때는 그냥 점멸 유체화에 룬은 그냥 여기 콩콩이의 빛망, 깨달음, 주문자결, 미해분, 우주적 통찰력 이렇게 들어주고요. 이게 그냥 평범할 때 이렇게만 들어요. 그리고 상대가 판테온이다 하면은 여기 뼈방패에서 소생 찍고 방어 하나 찍어줘야 돼요. 판테온 같이 좀 강한 애들일 때. 그리고 네, 판테온 전용이죠.
빵태원 전용인가요?
그 외에는 별로 힘든 게 없고, 우리 정글이 갱 많이 오는 정글이다, 좀 갱킹형 정글이다 하면은 이거 들어줘요. 마구막 점멸에 통찰력 찍어가지고 수풀 속에서 마구막 쓰면 안 보여가지고 이걸로 갱홍하기 되게 편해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스킨은 그러면 어떤 거 추천하시는 게 있는지.
그냥 저한테 잘 보이는, 최대한 잘 보이는 이거 아이번 크로마 흰색으로 들어줍니다. 네.
덩크왕 아이번 흰색 크로마를 가장 추천하신다.
네네, 어그로도 제일 잘 끌리고 이게 제일 좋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는 게임 인게임에서 별로 쓸 일이 없긴 한데 여기 색깔 바뀐 부분 있잖아요.
네네.
여기다 숲을 깔아주시면 여기 숨잖아요?
네.
그럼 상대팀 입장에서 여기 수풀이 아예 안 보여요.
오, <laughs> 오, 요런 팁.
예. 여기는 수풀만 보이고 여기서는 이게 아무것도 없는 걸로 보여가지고 이게 약간 버그인데 아직도 안 고치시더라고요.
아, 제 생각에 한 8년 동안 안 고칠 것 같아요.
<laughs>
리워크가 빠르면 빨랐지 이걸 고치진 않을 것 같아.
일단 1레벨에 스킬 찍으면 안 됩니다. 게임 할 때. 여기 시계 방향 거의 꽉 찰 때쯤에 찍어서 설치하시면 이게 3개가 바로 충전됩니다. 그래서 좀 여유롭게 쓸 수 있고요. 이렇게 해야 최대한 부시 활용이 가능합니다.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이번의 장점과 단점.
아이번의 장점은 일단 쉴드 챔프 중에서 제일 캐리력이 있고요. 캐리력은 또 있고, 아, 그쵸.
아, 서폿인가요?
서포 <laughs> 미드로 룰루 카르마를 써도 아이번만큼은 안 돼요.
아, 미드를 가지만
네.
미드 룰루 미드 카르마보다 훨씬 원딜 케어라던가 뭐 아군 케어가 좋다.
그리고 주도적으로 뭘 할 수 있죠. 데이지를 이용해서. 밴도 안 되고요, 물론.
밴 안 되는 거 크죠? 내가 꺼놨나?
제가 정글 닉네임 좀 불안해가지고 검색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혹시 아이번 둘을 만난 건가?
아!
와! 이게 무슨 <laughs> 내 방송에
아. 이럴 때는 먼저 뺏는 사람이 다치를 안 하는 거예요. 이거 오기 전에 로또 샀어야 돼요.
도플갱어는 피하고 갑시다. 장인 유저는 장인 유저와 한 팀이 돼서는 안 된다.
딜 이겼죠.
와, 평타 세대의 반피?
아이번을 너무 무시했어요 지금.
이래서 공속룬 드는구나. 확실히 단거리챔 상대가 원거리챔 상대보다 좀 편해 보이긴 하네요.
네, 단거리 AP가 진짜 편해요.
무빙을 할 때는 부시도 그러면은 웬만해선 아군 정글 쪽으로.
네, 그렇죠.
이 딜교가 쉴드로 나는 안 맞아. 나는 안 아픈데,
이거 플래시로 호응해줄게요.
이거 Q 맞추면은 킨드레드 들어올 거거든요? 풀슬로우 걸고 Q 맞추고 아이번, 아,
이거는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잡으면, 아, 다행이네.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한 4렙부터 이제 운영을 어떻게 하나요?
4렙부터는 이제 로밍각만 계속 봐줘야 돼요. 2대2 한번 봐주다가 돌아다녀야 되는 타이밍이죠.
자, 보시면은 그냥 라인 밀고 로밍 다니고 라인 밀고 로밍 다니고 반복이죠. 쉴드 나오면 어시.
이거 인장으로 가야 돼요. 미드 아이번은 인장 스택만 쌓아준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
사일러스랑 얘 이름이 뭐지? <laughs> 아, 사일러스랑 아이번이랑 누가 후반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데이지요? 네. 무조건 아이번이 더 좋죠.
와, 사일보다 <laughs> 후반이 좋다.
네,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볼리베어? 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5대3이다, 5대3이다. 쉴드 주고 보냈다.
네, 이길 수도 있어요. 잘하면.
저게 이겨오면은 참 다행이네. 지금 이거 아이번으로, 아, 데이지로 그랩 막는 컨트롤. 세세한 팁이죠. 자, 슬로우 맞춰주고, 상대 데이지 뺏겼고, 이거.
아, 데이지 뺏겼어요. 아,
아펠이 여기 봤으면은, 자, 뒤에 배신한 데이지.
아깝다, 아깝다. 근데 저 데이지는 별로 안 무서워요. 쉴드가 없기 때문에.
<laughs> 본인 데이지는 무섭잖아요.
<laughs> 네, 제 데이지는 무슨 봐봐, 이렇게 막 쓰잖아요.
어차피 사일러스가 컨트롤을 잘 못해서 뺏겨도 염려가 없다.
네, 데이지 운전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아, 데이지 1종 보통.
네,
아, 이게 필요하답니다. 운전 자격증이 필요하대요.
딜이 장난 아닌데요? 이게 이제 10렙 타이밍엔 데이지가 제일 약할 타이밍인 게 2렙 공은 찍어야 돼.
뭘 키운 거야?
데이지가 또 쓸만해져요.
가장 약한 타이밍은 10렙이라고 합니다.
네.
자, 지금도 이런 게 이거 부시 같은 게 확실히 이득이 좋은 게 뒤에서 누가 지원을 오는지 상대 입장에서 보이지가 않아서 갑자기 막 5명이 막 다 튀어나갈 수도 있고, 활용 방법에 따라서 Airborne 2번, airborne 3번!
Airborne이다. 나이스.
이야, 이건가? 킨드레드 지금 supporting 하면서 아페르니스는 죽은 것 같고, 킨드 살려야죠 이러면.
네. 둘 다 죽은 것 같은데.
아, 렉사이 쉴드 한번 잘하면 쉴드 돌면 몰라요? 뚝박 들어갔고, 이야.
나이스. 데이지랑 이제 제 Q 연계가 칼리를 노린 게 아주 도움이 됐죠. 이제 데이지 체력이 뻥튀기에서 두 배 됐거든요.
아, 웬만한 탱보다 이제 탱이 잘 된다.
네, 그렇죠.
정글몹은 안 먹나요 혹시?
정글몹은 느려요. 11레벨 느리고.
자, 평화주의자 데이지 와드 안 치죠?
하고 어차피 얘 집 가면 피차거든요.
자, 얄밉지?
네, 못 잡죠. 이렇게 되죠.
아, 기분 개 나쁘죠 이거.
네.
Airborne 후 귀환, 이건 유미도 못해요.
<laughs>
굉장히 기분 나쁘죠.
데이지로 시야 열어줄게요.
야, 미드아이번이 이게 뭐라고 450명이 보고 있어요.
<laughs>
<laughs> 어디서 다 기어 나온 거야? 이거 제라스 할 때도 450명이 안 보는데.
이렇게 시야 안전하게 먹었죠.
자, 안전하게 시야를 먹고 데이지에 텔레포트를 시켜서
불러주고 저한테 다시 붙게 하고.
이런 시야적인 이득. 1분 20초 후에 저쪽 사룡이거든요.
네, 이거는 무조건 싸워야 되고.
볼리베어 홀리
이거 지금 큰일 났다.
긴장되는 상황. 이거 상당히 큰일 났거든요.
저희 쪽으로 부시를 약간 나눠서 써놔.
자, 시야 차단 다 해놨고, 해놓으면 뭐하고?
이거 해줄 거 없거든요 지금.
자, 평타라도 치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그거
지금, 아! 어이? 아니?
<laughs>
아, 이거는
이건 좀 아쉽네요.
아, 이건 좀 아쉽네요. 트페는 상성 어때요? 트페가 사실 좀 미드 노상성 사기긴 한데
그냥 그래요. 어차피 후반 가면 얘가 더 좋은데 아이번이
후반에 아이번보다 좋은 챔피언이 뭐예요?
카사딘이죠.
아,
그러니까 그 후반 가면은 케일이 더 좋은데 중반에서는 카사딘 다음으로 제일 좋아요 얘가.
아하. 아, 케일, 카사딘 제외하고 다 아이번 아래다.
그렇죠. 아이번처럼 다 CS 같은 거 다 몰아주는데 성능 뽑는 챔프가 드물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맞긴 해. 오, 나이스? 이거, 볼베? 볼베? 우클릭? 갱홍 미쳤고? 스턴?
풀 필요 없었는데 제가 먹어.
나이스!
<laughs>
아, 근데 확실히 붙으면 센 정글이 오니까 괜찮네, 효율이. 야, 이거 볼베 딜 봐요.
와, 불배 장난 아닌데요?
설마 다이브 하려고요? 이거 됩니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설마? 쉴드?
아, 너무 아깝다.
아, 그래도 와!
나이스. 아, 처형이다.
아, 처형 괜찮아요.
나이스. 일단 뺄게요. 돌아가 줄게.
자, 맵을 넓게 보면서
나이스.
이즈 나이스.
어그로 끌면은 개꿀인데? 여기 벽 안 넘으려나?
앞비전?
칼리스타? 넘었다. 아!
이거 근데 잡을만 한데요?
이거 근데 데이지 처음에 뽑으면 이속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뽑는 순간 이속 증가 있잖아.
네.
3타 airborne? 3타 airborne, 속박, 평타.
에어본 했을 때 Q 쓰면은 나이스.
뭐 이걸 원딜 안 주네.
헤비아 찍어주고.
자, 블루까지 챙겨주는 모습.
네.
쌍버프 컨트롤 개꿀이죠. 데이지 자연사 안녕.
<laughs> 인사해주고 데이지에.
부시로 시야체크. 아까 말씀드린 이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장점 중에 하나인데 CS를 그렇게 잘 드시진 않거든요.
<laughs>
근데 마스터 찍는 거 보면은 CS의 부담이 좀 적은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부담이 좀 적습니다.
또 들어가나요?
네, 딜도 해주고
와. 아, 이거 airborne 들어갔다.
에어본만 하고.
아다다다다. 쉴드 한 번 더? 또 airborne?
이거 너무 까보는데요, 지금?
잠깐만, 이거.
아, 고장났어요, 데이지 방금. 아.
아야, 그래도?
<laughs> 나이스. 풀 뺐으면은 여기 숨어있을 것 같은데요?
아, 나이스. 이야, 부시책.
숨어.
이야, 보고도 들어가는 볼리벨.
아, 아깝다.
사람?
아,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거 잡았죠?
야, 이거 아까 말한 거! 못 잡았는데요.
아, 안 들어가는데요?
한 방에 깨지죠? 빵.
사이드 도는 거는 카멜이 최대한 버텨줘야 될 것 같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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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1분만 제발.
트린다미어! 어? 어라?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아, 제발. 집 가길. 이번 판도 지겠는데요?
저 썸네일에 그 관짝 밈에다가 아이번 얼굴 합성해도 되나요?
<laughs> 아, 괜찮습니다. 전 원래 칼리스타 장인이었을까요?
아, 오케이. 뭐요? 뭐야, 아이번 뭐 장인 포기석이야?
<laughs>
보이콧하는 거 보소, 이 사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이게?
볼베 bottom dive 때 잘못됐어요.
제 생각도 그래요.
천천히 굴려야 되는데 우리 팀이 실수 한 번 한 이후로 상대는 실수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아까 유리할 때 지기 힘들다고.
그렇죠. 유리할 때 지금인데.
슬로우 묻었다. 올배 뛰어요. 이러면 근데 상대도 던지는 그림이 아오, 와. 이야. 이야, 이거 빨렸다. 다 죽었다, 이거.
쉴드 걸어줄게요.
이야, 칼리가 너무 잘했다, 이번에.
집터가 팀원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죠?
<laughs> 그래도 일단 3개 나왔다는 거 우리 팀 한 명이 이게 마음이 있다는 거니까.
왜 이렇게 무섭죠? 왜 이렇게 무섭죠? 저만 무섭나요?
또 무서워요.
음파! 골카! 야, 그 쟤는 왜 여기서 나오냐?
아, 여기 맞추고 도망가면 됐는데 팀원이 오늘 최악이네요 그냥.
따따라다 따따 따라다 따라다. 제가 캠이 없으니까 신나게 합시다.
아.